발언이 잇따라 나왔습니다. 김근식 국민의힘 송파병 당협위원장은 CBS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문제와 관련해 국민의힘 내에서도 본인의 사과 등 후속 조치가 없다면 다음에는 이탈표가 더 나올 수 있다는 경고성 발언이 잇따라 나왔습니다. 김근식 국민의힘 송파병 당협위원장은 CBS 라디오 인터뷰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두고 여권 내부 이탈표로 해석되는 4표에 대해 이제는 부결시키기만 할 수 없다는 고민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때늦은 감이 없지만 지금이라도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또 사과 후에도 공개적 활동은 자제해야 한다고 강도 높게 촉구했습니다. 사과를 한다고 해서 김 여사 행보를 둘러싼 논란이 끝나는 게 아닌 만큼 상당 기간의 근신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같은 당 박정훈 의원도 후속 조치가 없다면 다음에는 이탈표가 더 나올 수 있다고 보냐는 진행자 질문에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. 박 의원은 그러면서 대통령 탄핵으로 가는 건 불가능하지만 국민들이 걱정하는 부분들은 덜어드려야 한다는 게 우리 공복의 임무여서 상황에 따라 저희가 논의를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문제와 관련해 국민의힘 내에서도 본인의 사과 등 후속 조치가 없다면 다음에는 이탈표